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어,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 선생님들과 어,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정말 너무 반갑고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것은요, 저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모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교사 모임도 어, 잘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어, 우리 부장 선생님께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 어떻겠냐고 이렇게 제안을 해주셔서 어, 용기를 내어서 이렇게 선생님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는 것은, 네, 이렇게 영상을 찍고 보니까 우리 선생님들 생각이 나고 선생님들 다 보고 싶습니다. 네, 어, 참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어, 영상을 찍을게요. 음, 제가 이 영상을 어, 찍게 되는 그 이유는요. 어, 저희가 어, 교사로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를 맞이하면서 어, 내 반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 맡은 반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음, 더 어, 새해에 그 반 아이들과 잘 생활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아이들을 어떻게 믿음으로 잘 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을까라는 거에 선생님들과 함께 같이 고민하고 음, 함께 나누고 어, 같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어, 사실 아마 선생님들 내 반 아이들 이번에 새해 이천이십일 년도 아이들을 보면서 아, 쉽지는 않겠다 이런 생각을 아마 조금 하실 것 같아요. 아니면 많이 하실 수도 있어요. 부담이 되실 수도 있고, 아, 이 아이를 어떻게 내가 케어하면 좋을까? 내가 어, 이 반 아이들 사실 이 믿음의 그런 신앙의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아이들을 어떻게 내가 관리를 하면 좋을까? 근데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교사라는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잖아요. 이 영광스러운 이 교사라는 이 직분은 어, 왜 주셨느냐? 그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세, 사람으로 세우라고 어, 주신 귀한 직분이 어, 교사라고 성경에 나와 있고, 네, 우리가 이루어야 될 그런 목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음, 제가 여러 군데 어, 교사 세미나를 좀 이렇게 다녀봤고, 그리고 또 이렇게 책을 읽은 것 중에 어, 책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음, 이 책은 어, 그 이정현 목사님이라고 군산 드림교회 이전에 청소년부 사역 담당하셨고 지금 서울의 어느 어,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어, 이렇게 사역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이 목사님이 쓰신 중고등부 믿음으로 승부하라 이 책을 어, 읽고 음, 이걸 끝까지 이거를 다 여러분에게 이렇게 어, 리뷰를 할 수는 없고요. 앞부분만 어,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제가 받은 은혜, 제가 받은 느낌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그리고 함께 어, 좀 사역하시는데 여러분 교사 섬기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어, 떨리는 마음으로 사, 사실 섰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보다 뭐, 뭐 이렇게 잘하는 것도 사실 없고 제가 여러분 교사들 선생님들보다 어, 뭐 아이들을 뭐 더 많이 이렇게 케어한다든지 그런 게 없어요. 저도 선생님들 똑같아요. 같이 배우는 입장이고 같이 알아가야 되는 어, 사람이기 때문에 같이 배워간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이 책을 어, 읽은 부분을 제가 깨달은 거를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느낀 부분들 간추려서 어, 그 부분 토막내서 음, 여러분에게 어, 함께 나누는 어, 그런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으로 끝을 날 수 있고 또 앞으로 계속 찍을지 그건 아무도 모르겠습니다. 어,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어, 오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우리 아이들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의 성향을 파악하는 것이죠. 아, 이 아이들은 무엇을 좋아하고 이 아이는 내가 맡은 아이 무엇을 싫어하는지, 그리고 이 학생은 음, 어떤 부분에서 예민하고 어, 내가 어떤 말을 했을 때 이 학생이 상처를 받는지, 그리고 어, 이 학생은 음, 어떤 그런 성격이 있는지 성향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 스캔하는 것이 어, 지금 어, 제가 생각하기에 어, 여기 일월, 이월, 삼월 요쯤 돼서 우리가 해야 되는 어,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이 믿음의 단계를 파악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이 아이의 지금 믿음 상태, 영적인 상태가 어떤지 이 책에서는 지금 일곱 가지 단계로 어, 그 믿음을 나누어 보았는데요. 어, 믿음이 뭐 상중하라고 이렇게 봤을 때 더 이제 일곱 단계로 더 쪼갠 거죠. 제일 낮은 단계에서부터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일 낮은 단계, 첫 번째, 어, 방황인 단계예요. 어, 이 방황인은 이 친구들은 주님을 만나지 못해서 방황하는 학생들. 가끔씩 생각날 때 교회에 오고 그런 친구. 두 번째 단계는 외부인이에요. 아웃사이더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어, 이 책에서는 지금 모태 신앙들이 이 부류에 많이 들어있다고 얘기하네요. 그러니까 교회 예배에는요, 빠지지 않고 잘 참석해요. 그런데 뭐 수련회, 무슨 행사, 그런 데는 소극적이고 가지 않고, 뭐 교회에서 뭐 한다, 그러면 나타나지 않고 안 하려고 하고 잠깐 뒤로 빼고 이런 학생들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관심인이에요. 어, 이 단계 학생들은 이제 교회 참석도 잘하고 행사도 잘 참석하고 참 교회를 재밌게 다니고, 어, 관심을 갖고 그래요. 하지만 이제 신앙하고는 믿음하고는 상관없이 그냥 교회가 재밌고 좋다 이렇게 나오는 어, 친구들인 것이죠.
네 번째 단계, 더 높은 단계인데, 이제 여기서는 정말, 어, 신앙인인데요. 네 번째 단계는 앞에 단계하고 큰 차이점이 있어요. 이 신앙인이 돼야 여기가 우리가, 어, 이 정도까지는 끌어올려야 된다고, 어, 이 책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신앙인이 돼야, 어, 고등학교를 졸업해도 계속, 어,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단계가 신앙인이에요. 그래서 이 단계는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난 경험이 있고, 어, 간혹 흔들릴 때도 있지만 자신의 믿음에 뚜렷한 확신이 있는 그런 학생. 어, 그런데 이 신앙인이 되어도, 어, 고등학교 졸업했을 때, 음, 간혹 교회를 떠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는, 어, 가짜 믿음을 보였다든지 아니면, 어, 시험에 잠깐 흔들려서 방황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다섯 단계는 헌신인이에요. 헌신인은 신앙을 고백한 학생들 가운데, 음, 중고등부 사역에 관심 있는 학생들, 그래서 뭐 찬양팀에 들어가고 일단 신앙을, 어, 기초로 한 고백을 한 친구들이 헌신하겠다고 봉사하고, 어, 이렇게 하는, 어, 단계에 있는 친구들입니다. 여섯 번째 단계는 경건인이에요. 어, 이때는, 어, 규칙적으로 경건 생활을 하는 거예요. 성경도 읽고요, 기도도 하고, 어, 그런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단계는 사역인이에요. 야, 여기에 속한 학생들은 뜨거운 믿음을 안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기 인생을 헌신하기로, 어, 결심한 친구들, 그리고 뚜렷한 비전과 목표를 갖고 구체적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학생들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 아이들, 지금 내가 맡은 반 아이들이 지금 어느 단계에 있는 것인가? 일 단계다. 그럼 이 단계로, 이 단계다, 삼 단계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음, 이 아이들을, 어, 믿음으로 이렇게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돕고, 어, 또 우리가 서로 공유하고, 아, 이 친구들은, 어, 어떻게 도와줄 것인지, 어떻게 믿음으로 더 올라갈 수 있도록 단계 단계를 올라가서, 어, 이 학생들 이제 고등학교 졸업했을 경우에 정말, 어, 계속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런 단계로 우리가 이 학생들을 졸업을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어, 우리들의 정말 중대한 목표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이 책에서 보면, 음, 고등학교 졸업하고도 신앙생활 할 수 있는 단계가 신앙인. 그래서 내 반 아이들이 정말 그 복음을 알고 있는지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되고, 복음을 모른다, 알지 못한다. 그러면 이 복음을 이 아이들 알 수 있도록 뭐 복음 전도지를 그 만화로 된 거 있잖아요. 어, 그거를 이렇게 저희 집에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아이들에게 전달한다든지, 아니면 문자나 카톡으로 아이들과 먼저 관계가 된 후에 조금씩 조금씩 아이들의 마음이 열려지면 조금씩 복음의 메시지, 하나님 너무 사랑하셔, 뭐 등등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심어주고 알려주고, 그래서 이 아이가, 어, 이 복음을 듣고, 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복음을 듣고 그래서 이 삼 단계, 이 신앙인의 단계까지 아이들을 끌어올리고, 어, 그리고 그런다 하더라도 이 아이들이 또, 어, 흔들릴 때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헌신인까지도 우리가, 어, 만들어내고 우리가 또, 어, 경건인으로, 어, 말씀과 기도의 생활을 할 수 있는 친구들, 사역인까지 정말 계속해서 우리가 이 친구들을, 어, 믿음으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음, 수준을 높이는 것, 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정말 갈 길이 많이 먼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아이들을 파악하는 것, 그리고 이 아이들 관계 먼저 맺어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음, 결국에는 우리가, 어, 이끌어야 될 이 믿음의, 어, 수준까지도 우리가 감당해야 될 부분들인데요. 어, 참 우리 힘으로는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서로 기도하면서 도와가면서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서로 공유하고 서로, 어, 나누면서 아이들 정보, 어, 함께, 어, 교환하면서 어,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 이 일에 도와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어, 우리 기도하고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우릴 사용하소서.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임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